오늘은 회사를 좀 올라왔습니다. 어, 이제 이 차와는 오늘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차 안을 싹 정리를 하고 진짜 한 달 넘게 어, 초보기사 태우고 진짜 많은 일을 겪었던 차인데 조금 아쉽더라고요. 막상 보내려고 하니까. 그래도 뒤에 또 다른 분이 탄다고 하니까 이 차가 굉장히 좀 운이 좋은 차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말썽 부린 적도 없고 사고도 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잘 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고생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짜잔, 차가 바뀌었죠? 저번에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이브이포고요. 어, 오늘 이제 차량을 받아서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 중인데, 와, 이거 정말 세팅이 쉽지가 않네요. 일단은 <laughs> 공조장치부터가 너무 깊숙하게 있어서 어, 이거 뭘 달 수가 없고요. 지금 <laughs> 핸드폰 거치대도 그래서 지금 화면에 달았거든요. 여기가 원래 공조장치 설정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게 달 데가 없어요. 이게 붙질 않아서 일단 여기다 붙였는데 뭐 그래도 불편한 건 없습니다. 이 밑에 버튼들은 다 공조장치라서 그렇게 뭐 쓸 일도 잘 없고, 어차피 뭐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되고, 다음에 비상등은 뭐 누르는데 문제 없고, 어쨌든 세팅을 했습니다. 일단 아직 번호판을 달진 않았거든요. 어, 번호판 달면은 영업은 안 하고 시험 삼아 그냥 한번 운행을 해 볼 거예요. 그래서 번호판 달고 조금 있다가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
Two hours later.
충전을 했는데, 와, 이거 충전 시간 엄청 오래 걸리는데요. 이거 충전 거의 한 두 배 걸린다 보시면 돼요. 아이오닉 파이브 대비. 이브이포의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공간이 되게 넓어요. 지금 좀 좁아 보이죠? 이거 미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다리 공간이 좀 널널하다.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체가 앞으로 좀 튀어나와 있어서 이게 다리 공간이 좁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건 안으로 쑥 들어가 있어서 생각보다 어, 넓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약간 떠서 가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브이포는 승용차다 보니까 바닥에 달라붙어 가는 느낌이 들어서 코너링 돌 때도 지금 상당히 깔끔하게 돌아갑니다. 이게 기아 특유의 코너링 감일 수도 있는데, 아, 갑자기 왜, 근데 저 왜 차 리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핸들에 버튼이 현대랑 반대예요. 그래서 지금 조금 엇갈립니다 지금. 아, 그리고 확실히 승용이 승차감은 진짜 좋습니다. 그러니까 휴대폰 이렇게 거치하면은 이게 옛날에 여기 두던 것보다 훨씬 더 좀 안정감이 있죠. 이렇게 하면 앞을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안드로이드 오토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우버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온라인으로 전환, 오프라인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바로 콜을 잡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여기 카카오 내비가 만약에 카카오 콜 지도랑 만약에 연동이 되면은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안 해봤으니까 일단 내일 영업하면서 한번 그거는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휴, 진짜 오늘 이거 세팅한다고 진짜 땀을 얼마나 흘렸는지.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트렁크를 보여드리자면 생각보다 엄청 깊습니다. <laughs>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지금 손을 제가 이렇게 놓잖아요. 그래도 지금 끝까지 안 닿아요. 이게 지금 미리 타보신 분들 말로는 꽤 큰 캐리어가 두 개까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키가 백팔십오거든요. 제 지금 시트 포지션에 맞췄는데도 주먹 하나가 남고요. 조수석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트를 좀 앞으로 당겨 놓긴 했어요. 주먹 한 서너 개는 들어갈 정도? 만약에 시트를 좀 뒤로 당기면 아마 한 두 개, 두 개 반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시트 뒤에 플라스틱 판때기 이렇게 <laughs> 붙어 있는 거 처음 봤거든요. 이거, 이거, 이것도 플라스틱이에요. 시트가 생각보다 예뻐요. 연두색 라인이 생각보다 좀 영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운전석에는 여기 허리 쿠션이랑 여기 방석까지 놔뒀고요. 방석 왜 하냐고 <laughs> 선배님들이 말씀하시던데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쿠션이 좋다 보니까 장시간 앉아있기는 이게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허리 수술을 두 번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가 중요해서 시트랑 이거 허리 쿠션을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광고는 아닌데 <laughs> 제가 쓰는 것 중에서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이게 룸바라는 데에서 만든 건데 이게 허리 쿠션이 노란색이 있고 차량용 소프트가 있어요. 근데 저는 차량용을 안 했어요. 저는 메모리 쿠션이 안 맞더라고요. 이렇게 딱딱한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반 사무실용 사서 이제 위에 요거 씌워 놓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안에 내부로 들어오면, 야, 핸들이 가죽은 아니겠죠? <laughs> 아, 제가 타는 아이오닉은 그냥 우레탄이었거든요. 어, 촉감이 좀 다르긴 하네요. 이게 진짜 가죽이 아니더라도. 그리고 핸들이 크기는 비슷해 보이는데 실제로 운행을 하다 보면 아, 조금 작다. 작다라는 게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약간 좀 스포티한 느낌을 준다, 기아답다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이제 무선 충전, 여기는 컵홀더인데 뿅! <laughs> 이거 버튼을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컵홀더가 생깁니다. 그리고 아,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닫아 두시면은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신기한 게 여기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이거 딱 누르시면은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근데 저는 얘 항상 의문이었던 게 안전운전 하세요? 이러잖아요. 왜 의문문일까요? <laughs> 너는 안전운전을 하고 있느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항상. 여기 계기판 보시면은 이것도 좀 아이오닉이랑 좀 많이 다르죠. 아이오닉이 좀 낫긴 해요, 이런 걸 보면 시인성은. 그리고 여기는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공조 시스템 관련 패널인데 전 이게 없어도 된다 생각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공조를 최소한으로 하고 이제 여기에다 옮긴 것 같아요. 뭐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뭐 이 상태에서도 누를 수는 있거든요. <laughs> 저는 이렇게 쓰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운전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도 굉장히 좌우로도 괜찮고요. 악셀이랑 브레이크 이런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맞아서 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좋은 점, 하이패스가 달려 있습니다.
<laughs> 제가 전 영상에서부터 하이패스 달아달라고 <laughs> 그랬는데 하이패스가 달려있는 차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이패스 카드를 신청을 해놨는데 그 전까지는 뭐 이제 그냥 타고 다녀야 되겠죠? 이제 운행 중에 위험하게 막 천 원짜리 꺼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천 원짜리 없다고 이제 난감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이제 천 원짜리는 이제 거스름돈 드릴 때만 최고죠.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현대랑은 이게 버튼 위치가 반대예요. 반대라서 이거 지금 조금 헛갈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빨리 적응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이 차의 최대 단점, 충전 시간이 매우 느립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느려요. 그래서 이 차량을 타려면 진짜 넉넉하게 시간을 잡고 나와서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승차감은 진짜 압도적입니다. 아이오닉보다 훨씬 압도적이고, 여기 밑에도 공간이 되게 널널하고 여기도 공간이 널널하고, 저는 이 차 진짜 자가용으로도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헤드레스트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이거는 아무래도 깡통이다 보니까 이 메쉬가 아닌데 이건 옵션 넣으면 메쉬로 바꿀 수 있거든요. 정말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잠깐 이렇게 뒤로 기대 봤는데 와, 이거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시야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이게 좀 문제지. <laughs> 이거하고 이 블랙박스 좀 어떻게 안 되나? 이 블랙박스 여기 없나? 여기 없나? 차량에? 그 다음에는 블랙박스도 좀 옵션으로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내일 운행을 실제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운행하면서 또 발견된 장점이나 단점이 있겠죠? 이게 지금 가장 문제점이 뭐였냐면 회생제동이 문제인데, 이거 내비게이션 연동 회생제동이 있어요. 이거 써봤는데 진짜 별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이 이제 택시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씩 구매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뭐 카톡을 주셔도 되고, 뭐 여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이제 아는 선에서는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붙인 거야?
어, 안 봐도 된다.
여기 안 봐도 되는 화면이야?
공조다 이거. 공조 이거. 유턴 바뀌면 말해줘.
미쳤나? <laughs>
아, 유턴 바뀌면 말해줘. 유턴 표시 볼 줄 알지? 저 화살표 저기 오래돼 있다.
아니, 모르니까 오빠가 봐라.
이게 파란색 들어오면 말해줘.
모르니까 오빠가 봐라.
색맹이가.
바뀌었네. <laughs> 바뀌었네, 하기 무섭게.
<laughs> 안 해! 왜 거짓말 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
그 진짜로 믿었냐, 그걸?
믿었지. 난 자기를 믿으니까. Always believe you. <laughs> 왜 기도 안 자는데? <laughs> 얘 내비게이션 되게 웃기지 않나?
신호위반 단속해요.
하세요? 뭐뭐 하세요? 약간 현대는 내비게이션이 이쪽으로 이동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얘는 뭐뭐 하세요.
산적같이 찍힌 거 여기 꽂혀있네. <laughs>
다른 사람이잖아. 이거, 이거 위조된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거.
그니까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왜 다른 하고 왜 저 잠깐 멈췄는데?
아, 머리 스타일은 좀 비슷한 것 같아서.
<laughs> 아니 머리 스타일은 비슷할 수 있지, 다른 사람들이.
표정이 너무 다르긴 한데.
아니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다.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다. 아 너무 피곤해 이런. 예, 그래서 저런 표정이 됐을 수도 있다.
어떻게 찍어도 이렇게 찍냐, 진짜.
<laughs> 그 기록에 남을 사진 아이가 저 정도면.
자,
아니 일부러 찍으려고 해도 저렇게 안 찍히겠다.
이 앞에 차 다른 차제. <laughs>
<laughs> 저희 제네시스 안, 안 보이나 저.
아, 맞네.
<laughs> 좀 심각한 수준 아이가. 아니 생긴 것도 완전 다른데.
아, 나 오빠, 나 오빠 차 정도 몰라. 몰랐어.
아니 차종이고 뭐고 자시 연간에 저 뒤에 제네시스라고 적혀있잖아.
구분을 못하겠대.
내가 보기에는 자기는 롤스로이스를 타도 내가 보기에는 아반떼랑 똑같다고 할 것 같아.
어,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이게 아반떼가 이럴 것 같다 왠지.
나는 굴러만 가면 된다.
그러면 니어카 타라.
아니, 쾌적하게 굴러갔으면 좋겠다.
<laughs> 쾌적하잖아 오픈카인데.
아, 쾌적하다.
<laughs> 니어카 오픈카다 왜 그러는데. 앞에서 끌어주는 전륜구동이라.
안 된다.
아, 다 손님으로 보이지 왜?
어, 그래 보인다.
<laughs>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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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진짜 그런 느낌이었다.
어, 택시 기다리나? 저 위치에서 기다릴 건 택시밖에 없거든. 어, 맞지?
어, 면허가, 아,
아, 저분도 손님인가? <laughs> 왜?
아, 웃겨, <laughs> 웃겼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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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봐.
여기도, 여기도 손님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 나 쳐다보잖아 지금. 아니 영업할 때는 안 보이던 사람들이 쉴 때면은 보인다니까?
아, 아, 이런 게 느껴진다.
직업병, 직업병. 네, 이거 먹어봤나? 맛있나?
아직 안 먹어봤어.
아직 안 먹어봤나? 이게 소머리국밥이 저번에 먹어봤는데 약간 이거 되게 익숙한 맛인데 몰라 말로 표현할 수가 없던데 자기가 한번 먹어봐봐. 여러분 저희가 매진시켰습니다. 오늘 오셔도 못 먹습니다. <laughs> 천천히 먹으래.
아, 저번처럼 그렇게 폭주하진 않을게.
<laughs> 어?
저번에 내가 너무 폭주해가지고.
어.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진짜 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금방 질리는데 이거.
야,
아, 근데 계속 먹, 계속 먹었어.
아니 안 질리던데요. <laughs> 아니 다음날 집에 오니까 없더라고요 꽈배기가. <laughs>
한번 드시면
너무 맛있어.
네.
사람들이 자기 뭐 친구들이랑 막 데리고 오거든요. 아, 그러면 어떤 분들은 아, 나 이런 거 튀긴 거 절대 안 먹는다고. 야, 이런 거 몸에도 안 좋고 안 먹는다고 해.
네.
한 입만 먹어 진짜 맛있어. 그럼 한 입 먹으면 사가요.
아, 그러니까요. 아니 갓, 갓 튀긴 게 진짜 훨씬 맛있지.
음, 음, 집에서 먹을 때랑 또 다르다.
맞아, 그거 완전 다르다니까.
음, 바로 먹는 게 더 맛있다.
응.
근데 에어프라이기에 데워 먹는 것도 맛있다.
그래. 자기 운전 좀 배워라.
싫어. 내가 모은 차 안심할 수 있나? 유서 쓰고 타야 된다.
그 영구차가 <laughs> 그 승용차가 아니라 영구차 아이가 그러면은 어, 어, 어 택시 택시 아, 예, 예, 내 뒤에 내 뒤에.
<laughs> 왜? 어, 그래.
<laughs> 아, 아, 아니 왜 이렇게 기사님 많이 보이지 오늘? 아니 평소에는 잘 보이진 않는데. 자기가 기록해놔라. 이 시간엔 여기 와야 된다고 알겠지? 어, 근데 뒤택시 안 탔네? 어, 뒤택시 그냥 빈차로 오는데? 아니면은 저 아저씨 못 봤나? 못 보고 지나쳤을 수도 있다. 왜냐면 내 차가 빈차인 줄 알고. 아, 그렇겠네.
이 씨발에 손님 놓쳤다면서 아쉬워하겠다.
아, 그러니까 저 손님은 더 황당했겠다.
어, 씨, 그냥 가노 이러면서 짜증내고, 이제 택시기사는, 아, 저, 저 택시가 손님 안 태우네.
<laughs> 그러니까
아씨, 손님 놓쳤네. 이러고.
그러니까 환장의 콜라보네 이거.
어, 본의 아니게 민폐를 오, 오만 곳에 끼쳤네.
<laughs> 그러니까 아, 내가, 내가 그냥 오해 안 하게 그냥 두 번째 차도 타야 되겠다.
이런, 이런 거, 어, 씨, 그래.
여기 아이고 씨.
다른 차들은 그냥 가는데, 맞지? 택시는 정직하게 섰대.
그러니까 아, 내 같은 사람이 없다. <laughs> 쿵짝 쿵짝 쿵짝.
아, 좀 하지 말라고! 진짜.
<laughs> 어!
여기!
집에 가자.
<laughs> 씨, 진짜. 아, 커피!
<laughs> I'm so sorry, but I love you. 고물고 헤어지다.
아, 짜증나. 아, 어, 병 걸릴 것 같아. 아, 개빡쳐.
근데 여기 참 풍경이 풍경이 <laughs> 재개발 지역인데.
어, 풍경이 좀. 텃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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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텃밭.
아니 이거 재개발 view 아니가 신도시 view, 신도시 진행 중 view. 아니 근데 밥 먹고 이게 들어가? 아니
아, 아,
뭐함? 꽈배기 먹고 국밥 먹고 케이크까지. 나는 못 먹겠다. <laughs> 자기 먹어. 자기야 이거 한번 먹어볼래?
아, 왠지 내가 먹으면은 기절할 것 같은데. 이게 대체 무슨 맛이야.
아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이지?
아닌데, 몬스터에 진짜 커피 깜빡 실수로 커- 커피 떨어뜨린 떨어뜨린 맛인데. <laughs>
그 다른 의미로 좀 정신이 번쩍 되긴 하네. 응.
이 한 줄에 딸기 크림이 너무, 어, 너무 강하다.
강렬하다. 이 한 줄의 딸기 크림이 모든 걸 지배하고 있나.
이, 이, 어, 이, 이 케이크 전체를 지금 지배하고 있다. 크레이프가 이따만큼씩 있는데 지금 이거 한 줄이 이렇게.
<laughs> 원래 미꾸라지 한 마리가 흙탕물을 만드는 법이다. <laughs> 근데 이거 이 커피 먹다 보니까 약간 그 맛 같아. 내가 오바이트를 했어. 그때 느껴지는 입안에 그 잡맛이 있다 이거.
지금 그런 맛을 벤티를 사서 마시고 있나 지금 어떡할 건데 이거.
그러니까 내가 왜 벤...
마실 거가.
마셔야지 뭐. 내가 원래 엄청 빨리 먹잖아. 지금 요거밖에 못 먹었어.
그니까.
<laughs> 그래 이만큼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밖에 못 먹었어.
오빠 지금쯤이면 한 이만큼 마셨어야 되는데.
<laughs> 아 진짜 진짜 그 맛이다 그래.
<laughs> 내가 아까 말한 맛?
<laughs> 어. <laughs> 이 쓸개즙 맛이 쓸개즙 맛. <laughs>
나는 어디를 가도 항상 카페라떼를 마시니까.
자기 옛날에 라떼 못 먹었잖아.
옛날에는 카페 모카 휘핑크림 올려갖고만 먹었, 먹었지.
그래, 나로 인해 이제 그나마 많이 나아진 거지.
오빠가 내보고 커피 먹을 줄 모른다고 그래가지고.
그래. <laughs> 어, 바리스타 남친이 있는데 어떻게 카페 모카를 먹을 수가 있냐고. 이건 커피에 대한 모독이라고 이제.
카페 모카 왜 파는데 그러면? <laughs> 바리스타가 어? 이거는 저에 대한 모독임으로 판매할 수 없습니다 이래야 되나 그러면. 어? 팔잖아 근데.
내 가게가 아니었는데 어떡하란 말인데. <laughs> 내 가게였으면 바로 에스프레소만 팔았지. 가게 이름 닥치고 먹음.
그런 자영업자들 보고 정신 못 차린다고 하는 거다. <laughs>
왜 약간 욕쟁이 할머니 컨셉으로 가면 되는 거야 이거? 한 번 더 먹어볼래?
아 싫어. 다시 두 번. 아이 미친. 진짜 방금 진심으로 나온 소린 거 알지? <laughs> 뒤지고 싶나? <laughs> 한 번만 더 해봐라. <laughs> 콧구멍에 찔러버린다 진짜.
이거를 죽이겠다는 거가.
어, 이걸 이렇게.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비 온단다. 저기는 이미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비 많이 오긴 하겠다. 먹구름이 장난이 아니네. 야, 빨리 가자. 안 되겠다.